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경매 탈탈탈 가족 여러분들, 즐겁고 설레이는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한 주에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바가 술술 다 풀리기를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매로 두 번 유찰된 서울의 꼬마빌딩 세 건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많은 투자자들은 아파트에 대한 관심 가장 많습니다. 물론 오피스텔이나 상가, 토지 다양하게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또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자금만 있다면 꼬마 빌딩을 갖고 싶다, 또는 뭐 근린주택을 갖고 싶다, 빌딩을 갖고 싶다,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두 번 유찰된 꼬마 빌딩은 저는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순발력 있는 임장, 그리고 체크리스트, 그리고 물건상의 하자 있는지 권리상의 하자 있는지 특별히 없다면 싸게 낙찰받는 것은 굉장히 좋아 보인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자료 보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두 번 유찰된 서울의 꼬마 빌딩. 이제 요 물건은 제가 지난번 우리 1년 투자 클럽반 수강생분들하고 3호선 신사역 초역세권의 3층짜리 근린주택입니다. 입지는 상당히 좋았는데요. 이제 요런 것들은 나중에 낙찰을 받게 된다면 리모델링 요런 것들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 중요한 것은 토지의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할 거냐, 임대 수요, 임대료 수준 어떨 거냐, 이런 부분들도 잘 참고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만약에 뭐 근린주택 또는 꼬마 빌딩 이런 것들을 낙찰받고자 분석할 때 여러분 토지 가격이 중요하고, 토지 가격은 웬만하면 잘 안 떨어집니다. 그냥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죠. 다만 입지가 좋은 데는 좀 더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입지가 덜 좋은 곳은 뭐 요런 흐름이라고 보면 타당하겠다. 아무래도 꼬마 빌딩 같은 경우에는 수익형 부동산, 물론 나중에 매매 차익형도 좋습니다만, 그래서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건축연도, 아무래도 신축 좋죠. 추가로 들어갈 비용이 거의 없는 거니까. 거기다가 역세권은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런 가운데 코너의 건물이라면 더욱 좋다. 여러분 코너라고 하는 건 그런 거잖아요. 만약에 자, 이러한 사거리가 있다. 요런 코너는 너무 좋다. 그죠? 예, 요렇게 이제 쭉 물건이 있다면 아무래도 1등, 뭐 2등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강의 광고 간단히 두 개만 합니다. 다가오는 5월 10일 토요일 8주에 걸쳐서 제1기 부동산 재테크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합니다. 경매를 위주로 온비드공매, NPL, 즉 부실채권, 임장 등등 최고의 강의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강의는 경매를 위주로, 그다음에 실전을 위주로 용산 임장까지, 명도와 강제집행, 그다음에 온비드공매, 부실채권까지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서 다가오는 수요일 4월 23일 수요일 밤 우리 1년 투자클럽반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용산 학원에서 이렇게 강의를 좀 진행하고요. 1년 투자클럽반은 저희 학원에서 진행하는 대부분의 강의를 무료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와 신청 방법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 강의 공지란 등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곧바로 갑니다. 여러분, 서울 두 번 유찰된 꼬마빌딩 top 3. 여러분, 첫 번째는 송파구의 꼬마빌딩입니다. 자, 이 물건은 송파구 문정동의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이 163.8평, 오, 크죠? 연면적 452.76평. 100억인데 두 번 유찰돼서 67억 원 정도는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입니다. 외관도 뭐 깔끔해 보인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관심 있다면 5월 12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8호선 문정역에 동부지방법원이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은 2019년산입니다. 그러면 6년 차니까 신축 아주 좋고요. 대지 면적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하나은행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고요. 요 하나은행보다 임차인들이 많이 있는데 대항력도 빠르고 확정일자도 빠르고 배당 요구도 해서 배당을 다 받을 수 있을 것처럼 보여서 낙찰자가 특별히 인수할 건 없어 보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가 꼭 체크를 해야만 한다. 이 물건은 8호선 장지역에서 도보로 한 5분 거리, 입지는 뭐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근처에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도 있고요. 좀 멀지 않은 곳에 문정역에 서울 동부지방법원, 서울 동부지방검찰청 등이 있습니다. 여러분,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로 정리하는 건데요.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가 2023년 6월 14일. 요거보다 전입신고 등등이 빠르다면 조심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확정일자도 받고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도 했다면 낙찰자가 특별히 인수할 건 없겠죠. 왜냐하면 배당을 다 받을 것이니까요. 다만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신고가 느린 임차인이 있다면 이런 사람들이 이제 배당 요구를 하나 안 하나 낙찰자가 떠안지는 않는다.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는 중랑구의 꼬마 빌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서울 중랑구 중화동에 토지 면적이 엄청 크네요. 약 237평, 연면적 136억인데 두 번 유찰돼서 87억 원 정도라고 한다면 일단 직관적으로 싸 보인다. 관심 있다면 4월 29일 날. 일단 뭐 외관은 깔끔해 보입니다. 현장을 한번 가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만.
자, 이 물건은 4층짜리 건물이네요. 지하 2층, 토지 면적 크고요. 이 사건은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권이 이 사건 말소기준권리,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는데 요 말소기준권리 날짜보다 사업자나 전입신고 다 느리죠? 예, 그러면 낙찰자가 특별히 떠안을 임차인은 없어 보입니다. 자, 입지는 여기고요. 7호선 중화역에서 도보로 이 정도면 한 10분 거리 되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상봉역 또는 중랑역에서 도보권으로도 이용할 수도 있겠다. 현장을 한번 가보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기준 권리죠. 2021년 12월 28일자 근저당. 요거보다 전입신고나 사업자가 다 느리죠. 후순 임차인, 낙찰자가 특별히 떠안을 것은 없어 보인다. 현장이 중요하다. 여러분 세 번째 마지막은 다시 송파구의 꼬마빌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물건은 송파구 거여동에 토지 면적이 110평, 괜찮죠 여러분? 연면적이 252.09평. 외관상으로는 코너에 4층짜리 건물 깔끔해 보입니다. 78억인데 두 번 유찰돼서 50억. 일단 뭐 나빠 보이진 않는다. 자, 이 물건은 4층짜리 토지는 110평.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는 2021년 9월 13일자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하는데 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사업자가 빠른 사람이 두 사람 있네요. 두 사람. 예. 다만 이제 보증금 3,300이니까 예, 특별히 부담스럽진 않다. 자, 여러분 입지가 중요한데 5호선 거여역에서 도보로 요 정도면은 한 7, 8분 거리 코너에 있는 것은 좋아 보이고, 이제 이 밑에가 여러분 뭡니까? 위례입니다. 위례. 그런 부분들 참고해 주고요. 마지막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2021년 9월 13일자 근저당권. 요거보다 빠르니까 조심. 예, 빠르니까. 느리다면 특별히 문제 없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다만 빠르다 하더라도 확정일자 언제 받았고 배당 요구했는지 여부. 예, 그래서 배당을 받는다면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것이니까 그런 부분들은 또 각자가 체크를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오늘은 서울에 두 번 유찰된, 따라서 감정가 대비 최저 매각 가격이 약 64%. 일단 직관적으로는 굉장히 싸 보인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오늘의 물건 관심 있다면 체크리스트 가지고 현장 답사. 그래서 권리상의 문제 없고 물건상의 하자 없는데 앞으로의 미래가치 좋고 현재의 가격 대비보다 싸다면 적극적으로 입찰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열정과 집요함이 필요한 시기고요. 기회가 된다면 5월 10일부터 하는 제1기 부동산 경매 재테크 마스터 클래스에서 뵙기를 기대하고요. 1년 투자클럽반에서도 뵙기를 기대합니다. 차후에는 경매 등 강사반도 다시 한번 운영해 볼 생각입니다. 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